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uphill에서 줄이고, uphill에서 줄이면 몸의 움직임이 둔해지고요. 그리고 에너지 손실은 덜할 수 있지만 움직임이 둔해진다는 거야. 그 감각으로 다운힐을 쏘게 되면요, 결과적으로 또 근육이 수축이 됩니다. 근육 수축이 발생하면 장거리에서 굉장히 불리해요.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패턴은 일정해 가는 겁니다. 장거리에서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일정하게 한번 페이스를 운영해 보시라는 거. 그런데 여기에 그 200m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200m를 보시면서 구간 구간 페이스를 일정하게 맞춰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건 꼭 맞추셔야 돼요. 쏘는 게 아닙니다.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은 페이스, 저희가 정해진 페이스가 있잖아요. 이 페이스대로만 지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목적을 가지고서 내가 이때 페이스를 올리겠다, 줄이겠다, 이런 공략들이 정확하게 이루어져야지 내 몸이 말을 들어요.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간혹 하다 보면은 한 두 바퀴째 되면 몸이 풀려가지고요. 페이스가 자기도 올리고 싶은 그런 이제 뭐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페이스를 올리게 되거든요. 계획보다 더. 그럴 경우에 실력이 향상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근육 수축이 발생해요. 근육 수축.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근육 수축이 발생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완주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라톤은 근육 수축이 발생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해서 오랜 시간 동안 근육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데미지 받지 않도록 그 폼을 찾으셔야 돼요. 여유 갖고 가셔야 됩니다. 네, 이게 핵심이에요. 끝까지 여유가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라톤 선수들은 가능하면 데미지 받지 않으려고 해요. 예, 빠른 페이스에서 데미지 받지 않는 가장 효율성을 찾으려고 하는 거죠. 힘 있다고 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지금 종목을 바꾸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0km 같은 경우는 그냥 초반부터 러쉬 하는 타입으로 가지만 마라톤은 아닙니다. 무조건 여유 있게 가셔야 돼요. 끝까지 여유. 그래서 에너지 보급도 잘해야 되고 수분 섭취도 잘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 세 번째 주의하실 점은 uphill은 힘을 많이 쓰게 돼. 저항이 발생하기 때문에 힘을 쓰게 되는데 이때 밀어내는 힘이 발생해요. 그래서 밀어내는 힘을 최대한 막아야 됩니다. 이 밀어내는 힘을 쓰게 되면 1차적으로 종아리가 뭉쳐요. 종아리가 뭉친다는 거는 굵어진다는 거죠. 종아리 굵어지는 게 좋으세요? 허벅지가 굵어지는 게 좋으세요?
그래도 허벅지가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허벅지 웬만해서 굵어지지도 않고요. 엉덩이는 티도 안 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이 대근육을 쓸 수 있도록 잡아 당겨주는 거죠. 계속 당기셔야 돼요. 그리고 당긴다라는 느낌은 무릎을 앞으로 뻗어내는 게 아니라 무릎을 내 몸 안쪽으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leg raise up 할 때 발끝이 멀리 안 나가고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말려 오르잖아요. 네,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이렇게 끌어올려야지 다리를 넓게 무릎을 앞으로 전방으로 뻗게 되면은 이 고관절이 또 골반 위치가 틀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시면서 uphill에서 계속 끌어올리는 걸 연습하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밀어내는 힘을 컨트롤 하셔야 돼요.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남산에서 아주 훌륭한 상태가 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다운힐 내려가실 때는요, 힐 컨택보다 마찬가지로 이 프론트 컨택, 발볼 쪽으로 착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발가락은 또 아니에요. 네, 발볼로 터치하시면서 충격을 최대한 줄이시고, 평지 플랫한 그 지형보다는 다운힐에서는 무릎의 각도를 약 한 5에서, 그렇죠, 5에서 5도 정도를 더 다운 그 깊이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추천드리는 게 25도에서 30도, 많게는 35도까지도 굽히는데 어쨌든 무릎을 좀 더 굽히시게 되면 충격 완화를 훨씬 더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룹마다 한번 출발시켜.